세월호 참사로 어린이날 행사가 대부분 취소돼 차분한 분위기였지만 주요 유원지에는 연휴를 맞아 많은 관광객들이 찾았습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동해시 추암해변이 관광객들로 붐빕니다. 내일까지 이어지는 황금 연휴를 맞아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로 해변이 북적입니다.
너무 좋고요. 경남에서 왔는데요. 너무 좋고 시원하고 날씨도 좋아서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의 주인공인 어린이들은 바닷물에 발을 담그고 모래성을 쌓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어린이날이어서 여행 와서 좋고 가족이랑 추억 남겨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세월호 참사 여파로 어린이날 행사가 대부분 취소돼 차분한 분위기였지만 유원지에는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 가족들과 소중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계곡에도 등산객들이 찾아와 휴일 산행을 만끽했고 오토캠핑 리조트는 연휴를 즐기려는 가족 단위 관광객들로 예약이 꽉 찼습니다.
연휴도 길고 해서 놀러 와보니까 아이들도 좋아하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세월호 참사로 전처럼 어린이날 들뜬 축제 행사는 찾아볼 수 없었지만 모처럼 연휴를 맞아 유원지는 관광객들로 붐볐고 고속도로와 국도는 차량들로 정체를 빚었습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